안녕하세요. 태양우주TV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어몽어스 숨바꼭질 6탄. 오, 6탄까지 왔죠? Impostor. Impostor 가시죠? 어디 또 이놈들. 잡고 말 테다. 또 무기고 없고. 딱! 아, 야. 왜 안 되지? 왜 안 돼? 이거 버그인가? 버그예요, 이거? 이상하네. 아니, 왜 버그지? 이상하네. 킬. 일단 킬은 했고. 보호막? 아, 뭐야? 아니, 왜 킬이 안 돼? 이거 버그예요, 아니에요? 왜 이렇게 잘 숨? 이게 잘 숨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알긴 하거든요. 근데 애들이 킬이 안 돼. 아! 있긴 했네. 도망갔구만. 어디 있노? 오, 오케이. 아, 이렇게 됐네, 일단. 어디 또 있노? 얘 다 어디 잘 숨냐? 얘 잘 숨나 보네. 식당이 한 명은 있을 거거든요? 맞나? 분명 두 명 맞는데. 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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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당 몇 도? 벌써 식당이야. 아, 뭐야? 하보?
오케이. Nigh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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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. Easy. <laughs> 역시 유튜버지. 두 번째 맵. 파트 시작했습니다. 2단맵 가시죠. <clears throat> 참고로 내일 또 할 겁니다. 예, 내일 또 해요. 내일 그건 숨바꼭질 이 시간쯤에 오면 돼요. 지금 7시 50, 아니 6시 56분이네. 일단은 지금 미션을 좀 해야죠. 그래야지 시간이 빨리 가니까. 오, 인포 온다. 갔나? 오, 응, 투 맞죠? 크크도빙. 뭐. 인포 방금 봤다. 투머! 이때 딱 관리실 와서 미션 딱 합니다. 오, 다행이다. 6단. 오케이. 여기는 왜 벤트가 작아 보이지? 어, 인포다. 으아! 투머버리기? <coughs> 인포 어디?
No. 갔죠? 튕겼네. 아니, 왜 튕기지? 문제가 생겼나? 문제 생겼나 본데. <coughs> 2. 아, 뭐야. 아, 이번 판은 튕겨버렸네요. 아, 진짜. 이 맵, 이거 아닙니다. 이게 가끔씩 튕기더라고요. 그런지 왠지 그런 것 같아요. 오케이. 튕김. 하여튼 플로트 꼭. Go! 이번에는 인포일까 아닐까? 오, 또 인포? 오, 또 인포네. <coughs> 플로트는 좀 애매한데 크기가. 근데 4명만 죽이면 되거든요. 시작, 어? 아니!